서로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이별을 맞이하게 되는 부부들. 그 부부 사이에 반려견이 있는 경우라면 이별의 아픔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. 레베카는 프랭키와 결혼한 지 2년 만에 안타깝게도 별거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흘러 몇 년이 지난 4월의 어느 날 헤어진 남편으로부터 생일 카드가 도착했습니다. 아내 레베카가 아닌 반려견 아폴로 앞으로 온 생일 카드였지요. 아내 레베카와 헤어지게 되면서 반려견 아폴로와도 생이별을 해야 했던 남편은 그리운 반려견에게 생일 선물을 보내온 것이었습니다. 결혼 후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없었던 만큼 반려견 아폴로의 존재는 두 사람 모두에게 큰 의미였던 것입니다. 이제 각자의 길을 걷게 된 두 사람이지만 자식처럼 함께 키워왔던 반려견이었기에 그들은 아폴로의 성장 소식만큼은 종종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사랑하는 친구에게 생일 선물이 늦어져서 미안해. 일이 너무 바빠서 생일 날짜에 딱 맞춰서 선물을 보내질 못했어, 아폴로. 먼저 생일 축하해. 너의 특별한 날이구나. 아폴로, 네가 처음 가족이 되었을 때처럼 넌 여전히 사랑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겠지? 너와 함께 살던 때 네가 내 신용카드를 씹어버리는 바람에 신용카드가 다 너덜너덜해졌지. 지금도 나는 그 카드를 가지고 있어. 아폴로, 너를 처음으로 목욕시켜주던 날 너의 모습이 얼마나 귀여운 줄 아니? 그리고 그 순간이 얼마나 나를 웃게 만들었는지. 너와 함께 보낸 시절의 추억은 솔직히 나에게 작은 것 하나까지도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되었어. 소파에서 함께 뒹굴거리며 우리는 함께 TV를 봤고 매일 아침 내가 출근하는 걸 너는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배웅해 주었지. 그래, 맞아, 기억난다. 우리 둘이서 레슬링도 참 많이 했었는데 가끔 엄마가 보내주는 사진을 볼 때마다 지금도 엄마가 출근하는 모습을 너는 잘 배웅해주고 있을 거란 생각을 하곤 해. 모두 다 잊지 못할 추억뿐이다. 내 손바닥에 쏙 들어가던 작은 너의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하기까지 너의 모든 순간들을 사랑해. 비록 지금은 함께 살 수는 없지만 너의 미소를 잊은 적은 단 하루도 없어. 크리스마스 선물을 못 사줘서 이번엔 페코에서 장난감을 샀어. 사랑해, 나의 영원한 친구. 항상 몸 조심해. 그리고 언제나 엄마를 잘 보살펴줘. 나에게 늘 그래준 것처럼 이제는 항상 엄마 곁에 있어줘. 너무 그리운 아폴로, 언젠가 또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어.
레베카는 헤어진 남편이 보내온 아폴로의 생일 카드를 읽으면서 생각지도 못한 마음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. 항상 엄마 곁에 있어달라는 프랭키의 말에 레베카의 마음이 그리고 두 눈가가 다시 촉촉해진 것입니다. 남편 프랭키와 헤어진 후 남편과 함께 찍은 모든 사진을 SNS에서 다 삭제했던 레베카. 레베카는 그날 이후 자신에게 일어난 마음의 변화들에 대해 솔직하게 트위터에 글을 남겼습니다. 차가워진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한 것 같은 남편을 향한 그리움의 마음을 표현했죠. 레베카의 트윗을 본 프랭키도 자신의 변화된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. 나도 그래, 레베카. 이후 이 두 사람의 트윗 내용을 알게 된 반려용품점 펫코에서는 아폴로가 사는 집으로 많은 장난감을 선물로 가득 보내왔습니다. 두 사람의 재회를 응원하기 위해 멋진 야경이 보이는 레스토랑의 기프트 카드도 함께 말입니다. 그리고 마침내 얼마 후 두 사람은 아주 오랜만에 다시 만나게 됩니다. 그리고 이틀 뒤 트위터에는 새로운 글이 올라왔지요. 4년 전 아폴로가 우리 가족이 된 그 소중한 날, 그리고 내 인생을 두 번 바꾸게 한 아폴로. 간접적으로 자신들의 마음을 조심스럽게 속삭이고 있는 두 사람. 아폴로를 가운데 두고 멀어졌던 두 사람의 마음의 거리가 놀랍게도 이렇게 점점 좁혀지고 있었습니다. 사실 두 사람은 2년의 결혼 생활 이후로 별거에 들어갔지만 아직 법적으로 이혼 신고는 하지 않은 상태였지요. 비온 뒤 땅이 단단히 굳듯 두 사람의 서로를 향한 믿음과 신뢰가 점점 회복되어 다시 사랑 안에서 하나 되기를 응원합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아폴로가 사랑의 징검다리 역할을 지금처럼 톡톡히 해내주길 기대하고 응원합니다.